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다육의 3분 다육 코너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아이는 캉캉이라는 다육식물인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빙글빙글 돌며 춤추는 무희들의 캉캉 스커트와 비슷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 캉캉이라고 합니다. 프릴류 다육이의 대표 중에 하나고요. 잎끝이 붉고 꼬불꼬불한 프릴이 빛이 부족한 겨울에는 잘 풀리기 때문에 빛을 넉넉히 받고 잘 자라야 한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 또 상추 같기도 하죠. 네, 캉캉의 모습을 보시면서 좋은 글 또 한 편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영상 지켜봐 주세요. 인생이란 인내하는 것. 세 마리의 개구리가 어쩌다 깊은 우유통 속에 빠졌다. 이때 한 개구리는 모든 것이 다 운명이라고 생각하며 꼼짝도 하지 않았고, 또 한 개구리는 이 깊은 우유통 속을 도저히 빠져나갈 자신이 없다고 생각하여 손도 써보지 못한 채 우유통 속에서 죽고 말았다. 그러나 셋째 개구리는 체념하지 않고 현실을 직시하는 태도로서 내가 실수했군. 어떻게 하면 좋을까? 무슨 방법이 있을 텐데 라며 차분히 생각한 끝에 코를 우유통 위로 내밀고 뒷발로 차근차근히 헤엄을 쳐보았다. 그러는 동안 무엇인가 단단한 것이 발에 닿아 서게 되었다. 헤엄치면서 우유를 휘젓는 사이에 버터가 되어 그 위에 서게 된 것이다. 그래서 셋째 개구리는 무사히 우유통 속에서 빠져나올 수 있었다. 인간 역시 역경 속에서도 꾸준히 인내하고 노력하면 언젠가는 반드시 성공하게 된다. 강자의 약점, 약자의 강점. 세상에는 약하지만 의외로 강자로 하여금 두려움을 느끼게 하는 것들이 많이 있다. 모기는 사자를 두려워하게 하고, 거머리는 코끼리를 공포에 떨게 하고, 파리는 전갈을 겁에 질리게 하며, 파리잡이 거미는 매를 두렵게 한다.
아무리 크고 힘센 것이라도 반드시 그 힘이 절대적인 것이라고는 할 수 없으며 아주 약한 것이라도 어떤 조건이 갖추어지면 강자에게 이길 수도 있다. 따라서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는 무조건 포기하지 말고 주위를 찬찬히 둘러보며 극복하려는 자세가 필요하다. 자기 자신과 싸우는 일이야말로 가장 힘든 일이며 자기 자신을 이기는 것이야말로 가장 값진 승리이다. 사람은 남에게 도전하기보다 먼저 자기 자신에게 저항해야 한다. 나 자신을 극복하는 것이 남에게 이기는 길이기 때문이다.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십시오.